자 웰컴 투 필링 프리 투 플레이 저 피자의 레인보우 식스 CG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그래봤죠? 방패병 레인보우 식스지만 자 그러면 오늘도 간단한 캐주얼 한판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작전을 시작해봅시다 묘하고만요 이런건 어, 이런것도 이런 있었나? 무슨 낙서지 이뭐 그런게 중요한건 아니지만 두닷 왓? 사라져! 오케이 C4! 그렇지 저 자식들이 C4를 던져

아4한 e 패병인데 이건 또 e d 미션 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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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올려나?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아주 훅 고여버렸네. 이커밍 이프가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Oh, okay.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So, the Barataga still got off for last stop standing. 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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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eliminated. 한플레 o 야이상 i t i o o h o o Woohoo! 자 o o 쨔아아아아 와우 이 험난해 보이는 곳은 또 어디야? 흐 아, 저기로 정면으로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군요 그리고오오 도 있네

가고 있냐? c 케이포 어야. 자, 나라면 저기서 한 번쯤 튀어 나올 것 같은데. 아이씨! 성 a 방패 방해! 개고다 <laughs> <laughs> 음, l i 팀이 저런 조합으로 나온다면은 난 이걸 g it! k i k 할 수밖에 없겠는데. 가자. 게밝혀진은 오케이 저기있고 아마 스위프가 곧 날아올것 같거든요 아니네 맹독지뢰가 있네 어이구 세상에! 아! 아이게 소리 힘풀렸어. 아내 오른손 아우. 왜 마우스 힐에서 소리 어 막아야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소리 피카오 풀렸어. 아우. 죽버려 그래. 너무 짜증났어 아, 우치우럭들르르 그렇지, 무리하다가 다 죽어. 확실하게 말해도 되고, 우리 팀이 상당히 고여있는 것 같거든. 오. 어 이게 싸운 결과 어떻게 되나요? 팍콘팍콘어 그쪽 뒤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어이구. 저기인가 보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Aigo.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